창녕.
안녕하세요, 우벅입니다. 오늘은 망원동 한 바퀴를 다녀왔는데요. 과연 어떤 모습일지 함께 가시죠. 네, 망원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네, 이쪽으로 망원시장 쪽으로 걸어가고 있는데 사람이 엄청나게 많네요. 망원역 처음 와보는데 이렇게 핫플인지 몰랐습니다. 아직 시장 입구에 가지도 않았는데 벌써부터 먹거리들이 장난이 아니네요. 분식부터 족발. 족발 만원이래. 닭발 만원. 오씨. 이래서 망원시장 하나? 저희 또 청년청과. 청년청과 과일이랑 야채 엄청 싸네요. 수박 만 오천 원. 샤인머스켓 만원. 싸다. 애호박 한 개에 천 원인데 크기가 미쳤습니다. 와. 큰 놈으로 하나 골라갑니다. 여기는 천 원만 있으면 되는 동네네. 옥수수 천 원, 만두 천 원, 애호박도 천 원. 우선 왔으니까 시장 들어가기 전에 밥부터 먹으러 왔습니다. 프롬 하노이라고 베트남 음식점인데 리뷰가 상당히 좋네요. 분위기 베트남 느낌. 양지쌀국수랑 반새우 야무지게 시켜봤습니다. 어, 한 입에 먹을 수 있을까?
와, <laughs> 크다.
한 입에 먹을 수 있을까요? 와, 이번 거 크다. 이번 거 엄청 커. 큰 거 없나? 프롬 하노이 너무 맛있게 먹고 나왔고요. 이제 망원시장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와보는 망원시장 들어가 봅시다. 이게 전어인가? 아, 전어. 전어구이에다가 와, 바로 구워주시네. 대부분 가격대가 만 원 아니면 천 원으로 떨어지네. 엄청 저렴해. 아, 구경하는 재미도 있구만. 온누리 환급도 해주고 온누리 상품권 쓸 수 있고 여기. 아, 족발도 맛있겠다. 아, 족발 바로 여기서 끓여가지고.
강정. 강정 천 원, 이천 원. 이런 거 맛있잖아. 한과.
자기 좋아하는 거.
어, 내 스타일. 아, 홍두깨 손칼국수 여기 유명하다 해서 올라 있었는데 줄 엄청 기네. 여기 육중환이도 여기 추천해줬었거든. 여기 닭강정집도 유명해. 와, 여기 맛별로 있다, 닭강정. 대박. 맛별로 다 있어. 양념강정, 깐풍. 예, 막걸리, 고추튀김 맛집, 오이락. 잠시만요. 아, 안에 치즈까지 들어갔구나. 크기가 엄청 크네, 고추가. 망원 떡갈비. 아니, 나 시장에서 대게 파는 거 처음 봤네. 아, 네.
강릉 중앙시장에도 있어요.
아, 대게 특별시. 어. 여기 핫플 되겠다, 진짜. 젊은 분들이 사장님이고. 포장도 되고 택배도 된다 해서 명함 받아놨네요. 어묵집. 와, 냄새 미쳤다. 아니, 여기서 망원시장에서 월드컵 시장으로 또 바로 이어지네요. 망원식당. 와, 만두. 바로 여기서 빚어가지고. 아, 만두랑 국수구나. 찹쌀꽈배기 하나 주세요.
네, 바로 드시는 거예요?
네.
맛이 어때?
쫀득쫀득하고 바삭바삭하고 따끈따끈하니 맛있네요.
음.
직접 저렇게 반죽을 하시네. 규모가 막 광장시장만큼 크다 이 느낌은 아닌데 있을 거 다 있고 가격대 엄청 저렴하고. 왜 육, 육중환이가 왜 맨날 여기서 장 보고 그랬는지 알겠어. 먹고. 여기 동네 살면 진짜 좋겠다. 맨날 올 것 같아. 맨날 와서 여기서 장 보고. 아, 여기 경기떡집 이티떡 엄청 유명한데 일요일이라서 문을 안 열었네요. 와, 대박집 오랜만에 본다 진짜. 일 인분 사천오백 원, 이십사 시간. 한강 돼지집. 저기 뭔가 비주얼이 맛집 비주얼인데? 아무튼 저는 지금 망원시장에서 쉬다가 바로 옆으로 또 한강공원으로 갈 수 있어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 망원시장에서부터 망원 한강공원까지 가는데 가게들이 되게 이쁜 데들도 많고 카페 많고 고깃집 많고 맛집들이 엄청나게 많아 보였습니다. 좀 힙한 동네들이 많네요, 확실히. 망원 한강공원 또 어떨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내가 말한 데가 강동원 여기다.
강동원. 강동원, 강동원. 여기 엄청 맛집, 맛집 중국집. 망원 한강공원 처음 와보는데 와, 사람 진짜 많네요. 그리고 자전거 도로 잘 돼 있고 앉아서 휴식을 즐기기에 최고네. 여기도. 여기 망원시장 왔다가 망원 한강공원까지 와서 휴식을 즐기기에 최고네요. 살기 좋은 동네 나왔어요, 여기. 네, 이렇게 오늘 망원시장부터 망원 한강공원까지 잘 놀다가 갑니다. 또 한번 놀러 와야겠네요.